안녕하세요, 욜로리아입니다. 두부 스테이크를 만들어 봅니다. 고기인 듯 고기 아닌 두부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두부를 소금 넣은 물에 일 분 정도 데쳐줍니다. 두부의 식감을 더 단단하게 그리고 수분도 빼줍니다. 끓는 물에 일 분 정도 데치고 체에 받쳐 놔주세요. 양파는 잘게 썰어 두부 속에 쏙 숨겨줄 겁니다. 두부 한 모에 양파 사분의 일 개 채 썰어주세요. 이렇게 칼집을 내서 잘게 썰어주면 편합니다. 혹시 우리 아이 양파를 싫어한다면 더 잘게 다져주세요. 당근 삼분의 일 개를 잘게 썰어 다져줍니다. 얇게 가늘게 잘게 잘라주세요. 채칼이나 다지기가 있으면 더 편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또 이렇게 자르면 요리하는 맛이 납니다. 오늘은 스테이크를 만들 거니까요. 애호박도 가늘게 썰어 다져주세요. 두부 양에 따라 채소 양은 조절하면 됩니다. 두부와 채소가 만나 건강하고 맛있는 두부 스테이크가 됩니다. 버섯도 잘게 다져주세요. 두부 스테이크와 함께 먹을 양배추도 준비합니다. 양배추의 굵은 심은 자르고 가늘게 썰어주세요. 보라색 양배추도 썰어주면 더 맛있어 보입니다. 스테이크 소스도 준비합니다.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썰고 양송이 두 개를 썰어주세요. 버터를 녹이고 썰어놓은 양파를 먼저 볶아줍니다. 양송이도 볶아주세요. 물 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줍니다.
굴소스와 스테이크 소스가 필요하지만 케찹과 돈가스 소스로 만들어 봅니다. 돈가스 소스 두 스푼, 케찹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소스가 걸쭉해지도록 끓여줍니다. 소스 농도가 맞지 않는다면 돈가스 소스를 더 넣어주세요. 묽지 않는 소스가 완성됐어요. 이제 두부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물기 빠진 두부는 키친타올로 한 번 더 닦아주고 두부를 으깨줍니다. 위생장갑 끼고 아이와 함께 으깨도 좋습니다. 소금 살짝 넣고 후추도 넣어줍니다. 다져놓은 당근, 양파, 애호박, 버섯을 준비해주세요. 으깬 두부도 준비합니다. 으깬 채소를 넣어주는 건 아이와 함께해도 좋겠죠. 골고루 넣어주세요. 두부가 채소와 잘 뭉치도록 빵가루 두 스푼과 부침가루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계란 한 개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골고루 예쁘게 섞어줍니다. 위생장갑을 끼고 반죽하면 더 좋습니다. 반죽을 두 스푼 떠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꾹꾹 동글동글. 마르지 않게 기름도 살짝 발라줍니다. 여러 개 미리 만들어 봅니다.
동그라미만 만들면 심심하니까 곰돌이 얼굴도 만들어 봅니다. 동그랗게 얼굴을 만들고 동그랗게 귀도 만들어서 붙여줍니다. 하트도 만들었어요. 두부 스테이크를 구워줍니다. 불 세기를 줄이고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줍니다. 두부가 으깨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두부는 미리 만들어 놓으면 부서지기도 합니다. 모양 만들고 바로 구워주어야 예쁘게 만든 모양이 망가지지 않아요. 맛있게 구워진 두부 스테이크를 접시에 담아주세요. 햄버거도 만들어 볼까요? 두부 스테이크 버거. 모닝빵을 반으로 자르고 토마토도 잘라줍니다. 치즈와 양상추 또는 양배추 얇은 잎이 있으면 좋습니다. 마요네즈, 치즈, 토마토, 두부 스테이크, 다시 마요네즈, 양상추 또는 양배추.
케찹도 살며시 뿌려주세요. 빵을 올려주면 완성! 우리 아이 간식 두부버거 완성! 그리고 우리 아이 밥상 스테이크도 준비합니다. 접시에 밥과 양배추를 올려주세요. 두부 스테이크 올려주고 소스를 뿌려줍니다. 우리 아이 밥상 두부 스테이크 그리고 간식 두부버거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건강하고 맛있게 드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